5번 차트 만들기를 시작합니다. 화면 왼쪽에 5번 슬라이드에 클릭하시고 제목을 먼저 입력해 주세요. 3. 지난 1년간 모임 참여 경험. 제목 입력이 끝나셨으면 화면 하단에 두 번째 있는 차트 모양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막대 그래프가 나오고요. 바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엑셀 시트가 자그마하게 나올 거고 엑셀 시트가 떴을 때 이 위쪽 계산기 모양처럼 생겨 있는 아이콘을 한번 클릭해 줍니다. 그럼 잠시 후에 엑셀 워크시트로 넘어갈 겁니다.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창문이 뜰 때까지 그대로 기다려 주십니다. 좀 시간이 걸리니 창문이 나타날 때까지 다른 곳 이동하지 말고 그대로 유지. 그 다음 화면의 오른쪽 창문 확대 버튼을 눌러서 최대화를 해주십니다. 최대화가 되면 시험 보시는 날도 D열은 반드시 마우스 우클릭하셔서 오른쪽 버튼 삭제. 그 다음 계열 1, 2는 항목 중 두 개의 인수를 넣어주시면 돼요. 인원, 그 다음 비율. 항목 1, 2, 3, 4부터 내용 입력하겠습니다. 학부모 모임, 엔터. 모국인 모임, 엔터. 글씨가 좁아서 겹쳐지는 것 같으면 A와 B 열 중간에 더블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너비 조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항목 3은 지역 모임 엔터. 오타나지 않고 숫자 오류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종교 모임, 종교 모임, 친목 모임까지 입력하신 후 인원은 블럭 전체 잡으시고 쉼표를 눌러 천단위 구분기호를 만들어 주십니다. 누르시면 회계로 바뀌고 숫자 값은 아직 입력 안 하셨기 때문에 데이터가 변경되더라도 그대로 유지하시고 21802 엔터, 155 868 엔터, 24 809 엔터, 39 565 엔터, 13870 엔터. 숫자 데이터가 혹시 잘못 입력됐다면 다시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비율은 블럭 잡으신 후 백분율 눌러주시고 자릿수 늘림까지 눌러주신 다음 또 숫자값 23.6 엔터, 51.1 엔터, 8.1 엔터, 13.0 엔터, 4.5 엔터. 그래서 입력이 모두 끝났으면 이 엑셀 창은 X 눌러 닫아주셔도 되겠습니다. 차트가 그려진 걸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이때 차트가 선택된 상태에서 바로 왼쪽 위로 가시면 빠른 레이아웃이 있으실 거예요. 빠른 레이아웃을 누르신 후 다섯 번째 레이아웃 5번. 그럼 표가 나오고 이때 지울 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축 제목 지우셔야 하고요. 눈금선 지워내셔야 합니다. 그래서 축 제목 클릭, delete, 눈금선 클릭, 이렇게 점점점 나왔을 때 delete. 그 다음 그대로 서식에 도형 채우기, 노랑, 윤곽선, 검정 주신 다음 글꼴이 홈에 굴림 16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안쪽 그림 영역 클릭 후 도형 채우기 흰색. 얘는 윤곽선 없습니다. 그 대신 제목은 클릭, 제목 클릭, 도형 채우기 흰색, 윤곽선 검정. 얘는 그림자도 있으니 효과, 그림자, 옵셋 아래쪽. 그 다음 안쪽 굴림에 진하게가 있습니다. 굵게. 그리고 제목은 전체 똑똑똑 3번, 똑똑똑 3번 클릭하시면 블럭이 잡힙니다. 그럼 그때 똑똑똑 3번 그리고 데이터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결혼, 이민자, 귀화자, 대상 2021 가로 닫고. 본인 선생님이 글꼴을 잘못 입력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똑똑똑 3번 궁서 다시 선택하시면 됩니다. 궁서 엔터.
그 다음 왼쪽의 숫자 아래에 0이라고 되어 있는데 0값이 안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 보조축 숫자가 있는데 안 나와 있죠. 그래서 그 데이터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데이터 서식이라고 합니다. 막대, 아무 막대나 짧은 거, 긴 거 상관없습니다. 막대의 마우스 오른쪽 계열 차트 종류 변경, 그리고 문제 읽어보면 데이터 서식, 비율 계열을 표식이 있는 꺾은 선, 비율 요 영역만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율을 묶은 세로 막대를 꺾은 선으로 보조축 확인. 그 다음 왼쪽의 숫자 더블 클릭. 그럼 오른쪽에 데이터가 나오고요. 맨 아래 표시 형식 또 내려가서 회계를 숫자로 변경. 그럼 0으로 바뀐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창은 닫고 오른쪽에 숫자도 더블 클릭. 최대, 최소값 보시고 100을 곱한 값이기 때문에 0.6이 맞고요. 주 단위는 0.2로 수정 엔터. 그럼 바로 바뀝니다. 보조 단위는 만지지 않습니다. 창문 X. 다음 꺾은 선의 표식이 시험지를 보면 마름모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선을 더블 클릭. 다음에 페인트 통, 표식, 표식 옵션, 기본 제공 체크, 동그라미를 마름모로, 크기는 늘 10을 주시면 됩니다. 변경됐을 거고요. 역시 또 창은 닫고 시험지 보시면 두 번째 표식에 51.1이라는 게 위에 붙어 있어요. 그럼 이 점들을 제거하셔야 되니까 두 번째 마름모를 한 번 더 클릭. 그리고 화면 왼쪽 차트 요소 추가라고 있습니다. 그 지점을 클릭하신 후 데이터 레이블 위쪽에다가 선택 클릭. 그럼 바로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이제 왼쪽에 숫자 클릭 후 서식에 윤곽선 검정. 그래야 축이 생기고요. 오른쪽 숫자 클릭, 윤곽선 검정.
아래 항목 클릭 후 윤곽선 검정 모두 생겼고요. 이제 마지막 도형 하나만 남았습니다. 삽입의 도형, 설명선 아래 두 번째, 그리고 임의의 자리에 클릭, 이동을 합니다. 기화자 글씨와 대상까지 노란 점을 돌려 360도 돌아가니 화살촉을 잘 맞춰 주시고요. 그리고 스타일은 미세효과 파란 강조 1 찾아서 클릭합니다. 그 다음 홈에 가신 후 글꼴은 시험지 보시면 돋움으로 나와 있습니다. 돋움. 그 다음에 18pt 글씨색은 검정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가운데 맞춤, 텍스트도 중간 되어 있다면 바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참여율 1위. 근데 선생님 보시면 선생님 위가 내려가요 할 때 이 도형의 크기를 조금 늘려주시면 되죠. 살짝 늘려주시고 위치 바꿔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차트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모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